오늘은 뽀따먹의 탄신일 기념으로
보신다.
포항항.
여행을 가기로 했다. 생일 선물 힌트를 구하려다가 일부터 십까지 계획해서 데이트를 데려가달라는 말에 정신을 차려보니 편집까지 내가 하고 있었다. 뽀따먹이 주변 풍경에 심취한 사이
조금만 더 앞으로 가면 돼.
맞긴 함?
도착지가 가까워진 듯 했는데
아니 근데 뭐가 없는데?
응.
곧 도착지거든요?
어, 분명 오션뷰였는데?
그냥 아까 목적지에서 바로 찍었는데?
입니다.
도착하는 곳?
어?
여기가 어디지?
참고로 내비는 그녀가 찍었다.
방금 경주시 이산. 야! 아, 괜찮아. 그래도 가, 많이 왔어.
칠 번 국도로 안내할게요. 약 오백 미터 앞 우회전하세요.
육십 킬로미터 더 가야 되는데?
아, 여기가 어딘가 했어. 바다가 나와야 되거든. 오션뷰였거든.
바다예요, 바다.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바다가 있어요. 원숭이 나무에 올라.
놀랍게도 우린 싸우지 않고 신나게 달렸고 이제 진짜 바다가 보이기 시작했다.
올라가. 오, 바다임. 진짜 바다임.
우와, 바다 구경할까? 내일 갈까?
아니, 오늘 가도 될 듯? 와, 근데 파도 왜 이렇게 개 무섭게 치는데?
뭐, 그러니까. 근데 밖에 바람이 좀 많이 불더라고. 앙 도착지.
방에 들어서자 엠지하지 못한 입브금이 절로 나왔고
여기 차 마시는 곳. 되게 신기하다.
빠라바라빰 빠라바밤 빰빠밤빰
자, 여기는 욕실.
좋다.
빠밤.
빰 빠밤빰.
우와, 여기서 뭐 하는데?
그냥 뭐. 멍 때리는 거지. 난다요. 나비가 난다요.
뽀식이 난다요.
난다 그래.
이게 있어요. 옷 갈아입는 거. 그래서 이걸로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료칸 느낌의 숙소에는 유카타가 준비돼 있었는데 정말 예쁘세요 라고 생각했다. 라고 하라고 했다. 행복 후에 그녀의 친구들에게 자랑했더니 라고 했다.
포항에서 왜 맨몸의 옷을 입고 있냐?
뽀식이 옆에 있으면 좋은 점.
얼굴 작아 보임?
어.
다행히
아니,
응.
뽀따먹은 꽤나 마음에 든 눈치였다.
뽀식이가 생일 선물로 예약해줬거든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사실 숙소에서의 저녁 예약 시간 전에 살짝 산책을 할 생각이었는데 약간의 사고로 늦게 도착한 탓에 일단 식사부터 하기로 했다. 오는 길에 보니 유카타를 입고 내려온 것은 우리뿐이었고
이 옷 제일 마음에 드는, 뭐, 드는 점이 뭔지요?
뭐?
금강같.
응?
금강같.
금강? 잘 쏘네. 보신다.
밥을 먹으며 뽀따먹을 놀리는 게 꿀잼이었다.
알죠?
그러다 우린 맛꿀마에 대해 토론을 하게 됐다.
니마. 맛꿀마가 무슨 뜻이야?
네?
맛꿀마.
맛꿀마.
응.
마지막.
모름 혹시? 요즘 애들 쓰는 말인 것 같아.
맛꿀마.
맛꿀마.
맛꿀, 맛꿀마.
응.
마.
참고로 나도 몰라서 물어보는 거야.
뭐지? 맞춰보기 하자.
깊은 고민 끝에 답을 내린 뽀따먹.
나 알 것 같아.
뭔데?
맛있고 가격 개꿀인 마파.
마파두부가 웬 말인가 라고 생각했다.
마파두부. 뭐 맛돌이 꿀맛탱 뭐 이런 거 아닐까?
근데 마가 뭔데?
어? 꿀맛탱인 거지.
과연 정답은 그냥 맛있다라는 뜻이라는데요.
뭐 줄임말 아니?
뭐
줄임말 없이 그냥 맛있다.
경상도 사투리인 줄 알고 맛꿀마라고
어. 뭔 소리야?
기가 막힌 타이밍에 직원분이 등장해서 바로 써먹는 뽀식이었다.
당신이 이 맛 맛있대.
맛있어요.
대박. 맛꿀맛. 자, 다음. 아이스크림.
음. 녹차 마룰까 나뚜루일까?
응? 그럼?
녹차 마룰까 나뚜루일까?
나뚜루. 녹화마루? 직접 만드셨는데 그러면 진짜 서운하겠다, 그지?
그러니까. <laughs> 근데 또 직접 만들었는데 프랜차이즈의 맛이 난다. 그건 칭찬 아닐까? 대기업의 맛. 이거 쓰지 마세요.
써야지.
식사 후에 방에 올라가 자쿠지에 물을 받는 동안 잠시 쉬고 있었는데
여보, 한 시간 좀
한 시간 동안 쉬고 있자.
또 찍고 있었어?
어. 뭐 할까요?
응?
뭐 할까요?
가만히 있지. 일로 와.
이렇게 누워있자 좀만.
조금 심심해 보이는 뽀식이.
<laughs> 심심해?
뒤, 뒤질 것 같아.
심심해서?
매운 잘래?
어, 나 매운디 하고 싶다.
우린 요즘 매운디에 빠져있다.
매운디 하는 기분을 내보자.
컴퓨터가 없어서 몸으로 매운디를 하기로 했는데
빰빠라빰빰.
빰빰빰빰빰빰빰빰빰 내가 부금 깔아줄게.
아, 이렇게.
메이플 스토리 메이플 스토리 메이플 스토리 빰빰빰빰빰 빰빰빰 빰빰빰빰빰
찌르렁, 찌르렁.
뽀식이는 한참을 재롱을 부리다가
방 파러 가야 돼.
벌써 뒤졌음?
방을 파러 간 줄 알았는데 자쿠지에 물을 받아놨다.
마신다고 사왔어. 이거 물에 뜬다는데 한번 해볼까?
이거를 이렇게 세우면 되지 않나? 어, 된다, 된다, 된다.
그렇게 맥주 한 잔에 몸을 녹이고 우린 잠에 들었다.
신기, 신기.
다음날 조식으로는 생일인 그녀를 위해 미역국을 예약했는데
혹시 생일이라서 미역국 해놓은 거임?
음.
음, 센스쟁이.
이인지 미역국이요.
근데 나는 카레가 더 좋아요. 알았어.
아니야,
뽀따먹은 카레가 더
아, 내가 먹을게.
아니야.
좋다고 했다.
아니야, 아니야.
오빠가 내 생각해서 한 건데 내가 먹.
알았어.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진짜 괜찮아.
서로를 배려하는 척 한바탕 맞짱을 떴지만
진짜, 진짜. 아, 내가 나 진짜 지금 미역국 먹고 싶어서 미칠 것 같아. 자, 이거는 뽀식이가 생일, 생일 기념으로 주문해준 미역국.
그녀는 마음을 생각해 미역국을 먹어줬다.
나 좀 받아줄까?
아, 괜찮습니다.
잘 먹네.
음, 맛있죠. 역시 밥이 최고.
료캉스를 마무리하기 전 마지막 티타임.
자, 그럼 다시 시작.
오늘도 녹차를 마셔볼 거야. 네, 니들 보이지? 나는 녹차 소녀야. 녹차 아줌마.
그녀는 오션뷰의 기분도 최고였고 마치 일본에
이야, 갈매기 날아가는 것 봐.
알맹이 맞아?
다녀온 듯한 기분이었다 라고 했다.
저렇게 날려가라고?
응. 갈매기는 날씬해.
체크아웃 후에 향한 곳은 일본인가옥거리. 여행 컨셉 한번 확실하다.
왜 폰 잡고 있음? 이거 사진 아님요.
내가
막상 가보니 그보다도 드라마 동백꽃 필 무렵 관광지 느낌이었다.
규태가 닮았어.
<laughs> 나 닮았음.
뽀식이 닮아가지고.
큐테 악역인데 미워할 수 없는 악역이었다고 할 수 있지.
처음으로 눈에 들어온 건 인생 네컷.
왜?
오랜만에 사진에 뽀식이가 신이 많이 난 듯했다. 사진은 의외로 정상적으로 잘 나왔다.
음, 그 정도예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유튜브 부서 바꿔야지. 아니, 내가 그렇게 그렇게 유튜브 사진 바꾸고 싶다고 사진 같이 찍으러 가자 가자 했는데 이제서야 찍네.
아, 니마.
네.
니마, 맨날 차, 차 타고.
어, 오빠, 오빠.
드라마에 나왔던 까멜리아를 찾아가는 중
들어갈까요? 까멜리아.
어디 있음?
여기 까멜리아 아닌가?
아닌데?
맞는데.
여기 아님.
까멜리아.
여기 아님.
어, 여기가 아님?
원래는 동백이가 하던
여기잖음.
여기
술집이었지만 카페로 운영 중인 듯 했다.
음.
들어가자마자 우릴 동백씨, 용식씨 하며 불러줬는데 뽀식씨라고 불러주지 않아 아쉬웠다.
커피부터 하자.
커피? 나는, 나는 노규태 노땅콩 라떼.
그런 게 어딨어.
<laughs> 아, 오빠는?
그러니까 용식이 초무 파탈 라떼.
노규태 노땅콩 라떼랑 용식이 천무 파탈 라떼 주세요.
둘 다 아이스로 드릴까요?
네. 어, 이렇게 마시면 되는 거 아닌가?
드라마를 볼 때 뽀따먹은 나보고 노규태를 닮았다고 놀리곤 했었는데
아니, 섞어 먹으라 하셨. 섞어 먹으라고 하셨어.
땅콩 땅콩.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어떻게 그걸 섞어 먹을 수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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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규태씨, 규태씨, 뭘 그렇게 찍어요?
응? 내가 여기 자주 왔었지.
내부엔 생각보다 볼 것들이 많았고 사진 찍기 좋은 형태였다. 아예 각 잡고 여자분을 모델 촬영하는 커플도 있었다.
딱이잖아. 음.
어때?
동백이 같은. 재민이 같으면서도 등산 다니시는 어머님 같지.
이거 입고 뽀식이한테 요리를 해주는 거지.
님 맨날 말로만 해준다고 해준다고 재료가 없잖음, 돈이 없잖음 하면서 안 해주잖아.
나 왜 끓여줬잖아.
응.
포토존이.
아니, 단체석.
아, 그렇지.
우리도 사진을 찍다가 발견했는데 드라마 속 살인마인 까불이의 낙서였다.
여기 써보세요. 동배가 너도 까불지마 옆에 낙서했음.
아, 진짜?
<laughs> 이거 구룡임?
계단을 올라갔더니 구룡포라서 용이 떡하고 나타났고 롤창 커플에겐 그저 오 분마다 만나야
그런 것 같은데. 내가 또.
용은 사용까지만 먹으면 되는데.
하는 숙제 같은 것일 뿐이었다.
아, 장로까지 먹어야죠.
그래? 오룡타, 오룡, 오룡포 없음, 오룡포.
사룡 그거 필요 없어. 장로 먹으면 끝이요.
어, 인정한다. 아, 근데 죽인다.
포토스팟도 있었는데 인생샷을 건지려는 커플이 자리를 거의 삼십 분 넘게 차지하는 바람에 우린 포기하고 밥이나 먹으러 가기로 했다.
돌아봐. 나 불렀죠? 보지마.
포항은 역시 대게.
대게 대게 대게가 되게 맛있다. <laughs>
감사합니다. 신기방기.
비주얼 도란맨이었다.
미역국임.
이거 아닌데.
짱구에서 본 장비로 살을 발라 녹진한 내장에 찍어
니마 그거 맞음?
저 어떻게 하는 거지?
먹으니 극락이 따로 없었고 뽀따먹은 우르곳 상대로 매드무비를 찍어버리는 듯했다.
짱구스타일로.
식사로는 볶음밥과 서비스 매운탕이 나왔는데 그녀는 집으로 돌아와서 그때 배불러 남긴 볶음밥이 눈앞에 아른거린다 라고 했다.
소화도 시킬 겸 시간이 남아 마지막으로 를 들렀는데 이쪽 동네에선 수학여행 필수 코스라고 했다.
호미곶.
나는 물론 처음 와봤다.
나는 경상도 사람으로서 되게 많이 와봤거든.
음. 아, 진짜? 많이 와봤음? 난 처음 와봄. 저렇게 해서 뭐 만지는 거임?
내가 해를 잡겠다.
아, 그런 뜻이야?
내 피셔리.
테레비에서만 보던 손이 생각보다 작게 느껴졌지만 그 뒤로 펼쳐진 바다가 예술이었다.
어, 얘 자리 좋다, 야.
동물의 친구 뽀따먹은 새우깡도 없이 손가락으로 갈매기를 부렸고 그 모습에 라고 생각했다.
아지를, 아지를.
참 재미있었다.
또 한쪽에서는 유채꽃가 가득한 포토스팟이 있었는데 꽃을 백으로 그녀가 카메라에 들어오니 누가 꽃인 줄 모르겠다 라고 생각했다. 라고 하라고 했다.